자, 챗GPT 프롬프트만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블로그 글문서 컨텐츠 마스터에다가 입력을 하면 알아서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컨텐츠 마스터 제가 만들었습니다. GPT 탐색으로 가시면요, GPT 탐색에서 블로그 이제 글쓰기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만든 챗GPT 프롬프트 그런 챗봇들이 나옵니다. 네, 이 챗봇들이 나오고 이 챗봇들 중에서 제 걸 찾으려면 너무 어려우니까 여기 검색창에다가 브랜드칼로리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브랜드칼로리. 네, 검색을 해주면 제가 만든 블로그 글문서 컨텐츠 마스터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약 4개 정도 항목들로 제가 만들어 놨고요. 여기서 채팅 시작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하나 나옵니다. 네, 어떤 식으로 제가 만들었는지 구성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내 GPT에 가시면 제가 유튜브와 블로그 글문서 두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유튜브 대본 추출 전문가도 만들어 놨고요. 이 중에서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고 대화 스타터에다가 제가 약 4개 정도, 약 5개 정도 넣어서 만들어 놨습니다. 자, 다시 블로그 글문서 컨텐츠 마스터로 와주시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주제만 입력을 하시면 제가 만든 GPT에서 알아서 블로그 글 문서를 추출을 해줍니다. 홍대 헤어샵이라고 검색을 하면 네이버에서 홍대 헤어샵 추천을 눌러주고 복사를 하셔가지고 입력을 해서 한번 넣어 볼게요. 넣으면 이렇게 알아서 제목부터 블로그 글까지 쭉 완성을 시켜줍니다. 네. 글자 수도 약 한 1000자에서 1500자 정도까지 작성을 해주고요. 다소 글이 좀 짧을 수도 있으니까 좀 더 디테일하고 글 문서를 많이 추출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검색창에다가 좀 더 다른 명령어를 부가적인 설명을 덧붙여서 넣어주시면 더 좋은 글 문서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있는 글들은 블로그 글에다가 붙여 넣기 하면 저품질이 걸리거나 네이버에서 안 좋게 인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블로그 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블로그를 칼럼 형태로 작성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소제목을 모두 이제 제거를 해주고 블로그 본문의 내용을 네, 본문의 내용만으로 구성을 해줘 라고 작성을 하고요. 칼럼 형태로 블로그 글을 작성해달라고 저는 입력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글은 1500자로 작성을 해달라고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했더니 기존에 있던 글들보다 아마 좀 더 다르게 나올 거예요. 네, 이제 블로그 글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대부분 칼럼 형태의 글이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블로그 칼럼 형태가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글이 길고 좋죠. 이 글을 아마 복사해서 글자 수 3개 넣으면 약 1500자 정도 될 거예요. 네, 이런 이제 블로그 소제목이 있는 글들은 텍스트 길이 자체가 짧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블로그 글 쓸 때 1500자 이상을 넘기려고 하는 편이에요. 네, 이거를 이제 저는 전체 이제 복사해가지고 메모장에다가 넣습니다. 이제 블로그를 이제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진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블로그 사진을 저는 한 5장 정도 만들 거고요. 비율은 가로 16, 세로 9 비율로 이미지를 5장 정도 만들어 줘 라고 프롬프트를 입력을 합니다. 위에 주제와 비슷한 어울리는 블로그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조금 이제 기다려 보면요. 알아서 챗GPT가 블로그 이미지를 생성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컨텐츠 퀄리티가 굉장히 높죠? 네, 이렇게 진짜 남성이 헤어샵 가가지고 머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사진으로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네, 예쁜 헤어 디자이너와 고객이 염색을 하고 있는 장면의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요. 챗GPT가 날로 갈수록 진짜 더 미쳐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참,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고 가셔야 돼요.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큼 여러분들도 댓글과 구독으로 저한테 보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많아 보이는 헤어샵에 고객들이 많아 보이는 이미지도 형성을 해서 알아서 이제 만들어줬고요. 제가 홍대 헤어샵 추천이라는 제목으로 블로그 글을 이제 작성을 해달라고 했더니 그와 어울리는 이미지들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멋진 남성의 모습도 사진을 만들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 5장의 이미지들이 완성이 됐다 그러면 이제 다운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각각 한 장씩 다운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장씩 다운을 받고요. 자, 그리고 블로그 로그인을 해볼게요. 블로그 로그인을 해보고, 자, 내 블로그에서 글 작성으로 가시고, 여러분이 이제 블로그 글을 어느 정도 추출을 했다, 제가 만든 챗봇을 통해서 추출을 했다 하시는 분들은 메모장에다가 먼저 문서를 옮겨 적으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글감으로 되어 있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쭉 검토를 하시고, 그 다음에 검색 SEO에 맞게끔 키워드 최적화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키워드와 뭐 연관 검색어, 네, 연관 키워드 같이 입력을 해서 좀 더 본문에다가 자연스럽게 배치를 시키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아직 제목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위에 블로그 글과 어울리는 제목을 3개 뽑아줘 라고 입력을 해봤습니다. 홍대에서 진짜 잘하는 헤어샵 찾는 법, 홍대 감성 가득한 헤어샵 추천, 분위기, 실력 모두 갖춘 곳들, 후회 없는 헤어샵 선택, 홍대에서 커트 염색 잘하는 곳은 여기, 이런 식으로 3가지 제목을 추출을 해줬는데 저는 두 번째 제목을 가지고 와서요, 블로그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블로그 문서, 추출한 문서를 다시 한번 넣어주고, 중간중간에 띄어쓰기나 이제 여백을 좀 줘야 되겠죠. 글이 모바일에서 보면 이 블로그 글이 너무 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단을 하나씩 좀 띄었으면 더욱 보기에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목하고 본문 다 넣고 아까 다운받았던 사진을 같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중간중간에 배치를 시켜주고요. 자, 지금 이 화면은 제가 카메라 켜놓고 같이 찍었던 영상인데, 촬영을 해둔 영상인데 카메라의 세팅 문제로 인해서 다시 지금 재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그 녹화본을 만들어 줬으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지 5장을 중간중간에 배치를 시켜줬습니다. 네, 뭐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자연스럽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방식의 영상 촬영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영상 캡처를 따고 있는데 이 영상 캡처를 유튜브 썸네일로 만들려고 캡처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블로그 글 문서 하나 만드는데도 한 10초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그죠? 자, 지금 블로그 글 만드는데 약 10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린 이 챗봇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제만 입력해서 넣으면 블로그 글 문서가 뚝딱 만들어지니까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